지난 시간에 홍수가 시작이 되어서 땅에 이제 물이 다 덮이게 되었고 방주가 둥둥 떠다니게 되었으며 이제 모든 높은 산까지 다 지구가 완전히 물에 잠기게 되었다. 모든 높은 산보다도 팔 미터가량 더 높이 물이 다 잠기게 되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긴 고난의 시간이 시작이 됩니다. 방주 안에서의 오랜 그 고통의 세월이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특별히 이 긴 고난의 시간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환난의 때 우리가 붙들어야 될 첫 번째 것은 환난 당하고 있는 나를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적혀 있죠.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어떻게 했다? 기억하사. 어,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잊혀진 사람이 가장 어떤 사람이다? 불쌍한 사람이다. 음. 잊혀진 사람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교육전도사 때 그 교사 한 분이 연락이 왔더라고요. 아, 이 말씀 준비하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난 그래도 불쌍한 사람은 아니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잊혀진 사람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사실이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축을 기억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동원 목사님이 이십 대 때 아버지가 사업이 완전히 망하게 되고 또 대학도 떨어지게 되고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교회에 이제 발을 들여놓게 되는데요. 어, 그 교회에 갔는데 누나, 나이가 좀 자기보다 많은 누나 한 명이 얼마나 잘 챙겨주는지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어, 미스터 리는 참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많은 것 같다. 계속 축복해주고 교회 가는 것이 너무 즐거워. 하나님 만나는 것도 즐겁지만 그 누나의 칭찬과 격려와 이렇게 북돋워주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그 누나가 어느 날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교회 갔는데 모든 것이 텅텅 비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부활절 맞이해서 그 미국 갔던 누나로부터 카드 한 장을 받았습니다. 미스터 리, 내가 지금도 여기서 미스터 리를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미스터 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라 라는 그런 편, 카드 한 장을 받게 됩니다.
어, 무엇보다 하나님이 미스터리를 기억하고 있다. 이 말에 이 이동훈 목사님이 큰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죠. 또 그 누나가 자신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이 사실에 큰 위로를 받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오늘 본문에 이 기억하다라는 말은요, 단순히 그냥 우리가 뭔가를 기억해냈다 그런 말이 아니라 깊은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권념하셨다, 그 사람을 향해서 생각하셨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거죠. 참 방주 안에서 고생이 많겠구나. 그 짐승들의 그 배설물 냄새, 그리고 물 위에 떠다니는 그 오랜 세월, 그 갑갑함, 참 고생이 많겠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생각하시고 그것까지 다 돌아보셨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형편을 다 헤아리고 계시는 분이시죠. 어, 제가 그 얼마 전에 치질 수술을 했잖아요. 치질 수술 하니까 치질 걸린 사람들의 입장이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그전에는 전혀 입장을 몰랐는데, 아, 이게 정말 고통스럽구나. 수술하기 전에는 정말 고통스럽구나. 그래서 암 걸려본 사람만이 암에 걸린 사람의 심정을 아는 것 같아요. 예. 과부가 과부 심정 안다고요. 어, 수술하고 돌아왔는데 나는 아파 죽겠는데 밥 먹자는 성도가 없나. <laughs> 나는 앉지도 못하는데. 그리고 함부로 막 먹으면 또 안 되거든요. 이게 또 쌀 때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음식도 조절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이 인간은 참 서로의 형편을 못 헤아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수술한 거 뻔히 아는데도 그러더라고요. 아, 그, 그, 그 사람 치질 안 걸려봤을 것 같아요. 걸려봤으면 그런 소리 안 할 것 같은데. 예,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러잖아요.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뿐이 아니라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우리가 시험 당할 때 능히 그분은 도우신다. 우리의 모든 것을 형편을 헤아리시고 우리가 시험 받는 것 그 모든 것 다 주님은 이미 아시고 우리의 상황과 형편 다 헤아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고 우리 모든 것을 다 그렇게 돌보시고 다 우리 이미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환난 당할 때 붙들어야 될 두 번째 사실은요, 기다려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얘기는 사실 그 이야기입니다. 물이 며칠 동안 창일했다 그랬죠? 땅에. 칠 장 이십사 절 보십시오. 며칠 동안요?
백오십 일. 자, 팔 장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팔 장 삼 절 끝부분에 보면, 자, 백오십 일. 물이 가득 덮이고 물이 창궐하기를 백오십 일이면 몇 달입니까? 예, 저녁을 안 드셔서 수학이 안 되죠. 백오십 일이면 다섯 달입니다. 삼, 오, 십오 해서 백오십 일 다섯 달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가득 덮이고 난 다음에 백오십 일 다섯 달 동안을 버텨야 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백오십 일 후에 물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자, 사 절에 보면, 어, 몇째 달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곱째 달에 어디 머물렀다? 방주가? 아라랏산에. 자, 노아의 홍수가 칠 장에 보면 노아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달이 시작합니다. 자, 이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즉 다섯 달을 기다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칠월 달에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이 아라랏산은 지금의 터키와 이란의 국경지대에 있는 그 산, 뭐 지금 고고학적으로 뭐 터키가 이슬람 국가라서 발굴하지 못하지만 아마 거기가 유력하고 거기서 얼음 밑에 있는 방주를 보았다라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일부러 찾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맞는 것 같아요. 거기 방주가 여전히 지금 묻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 아라랏산에 칠월 달에 방주가 머무르게 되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죠. 머물렀는데 지금 또 노아가 언제까지 기다리죠? 오 절에 보면 칠월 달부터 예, 시월 달까지, 시월 달까지 또 기다려야 했습니다. 시월 달 되니까 겨우 뭐가 보였다고요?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사십 일을 더 지나 십일월 달이 되어서 노아가 무슨 행동을 하죠? 예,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까마귀만 내보냈습니까? 또 뭐 내보내죠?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자, 근데 비둘기가 처음에는 갔다가 그냥 앉지도 못하고 돌아왔어요. 어, 물이 아직 다 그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두 번째 또 내보냈더니 이번에는 뭘 가지고 왔죠? 감람 잎사귀. 그러면 물이 어느 정도 조금 그쳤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세 번째 또 내보냈는데 비둘기가 어떻게 됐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이제는 거의 물이 많이 그쳐서 비둘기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언제까지 또 기다리는가 하면, 자, 방주 뚜껑을 제치고 드디어 노아가 방주 문을 뚜껑을 위에 있는 뚜껑을 제쳤는데 그때가 언제였다고 되어 있죠? 육백일 년. 자, 노아 홍수가 시작된 것은 육백, 노아 육백 년, 육백 세 둘째 달인데 지금은 육백일 년 첫째 달이니까 거의 일 년 가까이 됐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뚜껑은 제쳤지만 물은 완전히 마르기를 또 언제 말랐다고 되어 있습니까? 십사 절에 보면 둘째 달 스무일의 날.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노아의 홍수가 시작되고 물이 마르고 노아가 그 노아의 방주 밖으로 나오기까지는 일 년 하고 일주일이 더 걸립니다. 일 년하고 딱 일주일이 더 걸립니다. 그 엄청난 오랜 시간을 방주에서 머물렀다. 일 년하고 일주일 동안 그 배 안에 갇혀 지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또 함부로 행동하지 않죠. 땅이 말랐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노아가 행동을 개시합니다. 십오 절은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십오, 십육 절에 이제 나와라. 방주에서 나와라 라고 명령을 하게 되고 이제 노아는 나오게 됩니다. 어, 저 같으면 어디서 넘어졌을까 하면, 어, 이 부분에서 넘어졌을 것 같아요. 뚜껑을 딱 열었는데, 방주 뚜껑을 딱 열었는데, 오우, 이거 뭐 물이 다 거쳤네? 하고는 뛰어내리다가 진창 속으로 쑥 빠지지 않았을까. 물이 말라야 되는데 하나님 명령 떨어지기 전에 나 같은 급하게 뛰쳐나가지 않았을까. 노아는요, 정말 대단한 인내심입니다. 얼마나 오월, 오월, 오 개월 기다렸다가 또 십 개월 기다렸다가 또 십일 개월 기다렸다가 또 일 년이 지나고 일주일이 더 지나도록까지 기다렸다가 하나님 명령이 떨어지자 그때서야 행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여인이 이런 전화를 했습니다. 혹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줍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극장 지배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극장 지배인은 아, 그런 거 주운 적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전화를 끊지 말고 잠깐 기다리세요. 라고 하고 극장 안으로 들어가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찾기 시작합니다. 한참 만에 그것을 찾아가지고 딱 와서 지배인이 너무너무 기뻐서 부인, 부인 기뻐하십시오. 그랬는데 저쪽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부인은 기다리지 못하고 그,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전화를 끊어버리고 혼자 별짓을 다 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 일인지라 이걸 뭐 수소문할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알아볼 수도 있고 전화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 수도 없고 찾아줄 수도 없는 아주 난감한 지경에 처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내 스스로 그냥 뛰쳐나가고 내 멋대로 행동하기 쉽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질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여러분 환난 때 그때까지 잘 기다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붙들어야 될 환난 때 붙들어야 될 사실은요, 제사를 환난 때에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시면 이런 대목이 나와요. 어, 노아가 까마귀와 비둘기를 이렇게 밖으로 내, 내놓는데, 특별히 비둘기를 밖으로 이렇게 보내는데, 거기 보면 십 절에 보면 한 번 내놓고 또 며칠을 기다렸다 돼 있죠? 칠 일. 십이 절에 보면 또 한 번 내놓고 또 며칠을 기다렸다? 예, 돌아왔는데 또 칠 일을 기다리고. 반복적으로 칠 일이라는 단어가 칠 일을 기다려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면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는데, 이것은 노아가 안식일을 지켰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전혀 뭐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즉 노아는 그 하나님의 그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에게 명령하셨던 그 칠 일의 그 주기를 반복하여서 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가 홍수 후에 방주에서 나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죠? 거기 보십시오. 이십 절에 보면 뭘 했습니까? 네, 정결한 새와 정결한 짐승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제단에 바쳐 드렸습니다. 즉 예배를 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 노아의 이 대목이 바로 노아의 의로움이다. 의로웠다는 것은 노아가 평소에 하나님께 늘 예배드리는 사람, 제사 지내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오랫동안 지금 쉬고 있는데요. 성도들이 교회 나오세요 해도 쉽게 못 나옵니다. 그거 쉬운 게 아닙니다. 결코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사 지내는 사람이 제사를 잘 지내게 되어 있고요. 늘 예배 드리는 사람이 예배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 예배를 계속 놓쳐보십시오. 안 해보십시오. 그거 예배 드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노아가 내리자마자 예배 드렸다는 것은 그는 평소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다. 늘 하나님의 절기를 따라서 뭔가를 지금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던 뭔가를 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 이겁니다. 환, 환난을 당하면 예배 드리기 싫어요. 하나님도 믿고 환난을 당할수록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예배 드려야 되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되고 고난의 기간이 길어진다고 할지라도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결국 환난을 잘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다. 노아가 아마 칠 일 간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 고통의 시간을 과연 잘 견딜 수 있었을까? 하나님이 홍수를 일으켰지만은 그 앞으로의 그 미래가 어떻게 될지 완전히 낙심하고 또 그러지 아니었을까? 아마 우울에 빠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 어, 여러분 꼭 예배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환난 가운데 붙들어야 될 네 번째 마지막 사실은요, 큰 그림을 보고 작은 그림을 좀 대수롭지 않게 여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보십시오. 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제단을 쌓고 번제를 제단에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 보십시오. 그 향기를 받으셨죠? 예, 짐승의 그 제사 드린 향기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중심에 말씀하셨습니다. 중심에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십일 절 거기서 우리 같이 내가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고 한 가지 약속을 해주시죠. 그죠? 하나님께서 중심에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약속해 주셨죠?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겠다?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겠다. 왜요? 이유가 나오죠. 뒤에 보면. 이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이다. 전에 행하던 것 같이 내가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겠다. 어, 육 장에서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마음이 항상 계획하는 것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물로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셨으면서 여기서는 완전히 뒤바뀌어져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의 마음이 어려서부터 그 계획하는 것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오히려 멸하지 않겠다라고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인류를 홍수로 멸망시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사람의 마음이 어려서부터 계획하는 것이 악한 것이었고, 또 인류를 다시 홍수로는 절대 멸하지 않겠다는 하나님 약속하신 것도 사람의 마음의 계획이 어려서부터 항상 악한 그것이 원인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맹자가 주장한 것은 성선설이고 인간은 본성상 착하게 태어났다는 것이고, 어, 순자가 주장하는 것은 성악설입니다. 인간은 본성상 악하게 태어났다. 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성선설이 맞니, 성악설이 맞니 이것보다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긴 입었는데 그러나 악한 본성을 갖고 태어났다. 아담의 피를 물려받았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 이미 우리는 그 악한 본성 아담의 피를 물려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그나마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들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또 약속을 하나 해 주시는데요. 어, 하나 더 해주셨죠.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어떤 교회에 어느 몹시도 추운 겨울 아침에 어느 집사님이 교회로 오다가 문 밖에 서 있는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너무 추운지라 집사님이 목사님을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더럽게 춥네 진짜. 목사님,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그러자 목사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집사님, 나는 지금 이 날씨를 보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에 대해서 내가 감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라고 반문을 합니다. 뭔 이야기인지 도무지 가면서 예? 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이십이 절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지 아니하셨나. 다시는 물로 멸하지 않겠다면서 더위와 추위와 그것이 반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아니하셨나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느라고 이 추위를 주셨는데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너무 작은 것에 힘들어합니다. 너무너무 작은 것에 너무 힘들어하고, 예를 들면 더우면 덥다고 불평하고, 조금만 힘들면 힘들다고 불평하고, 아니 그럴 게 아니라 좀 큰 그림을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더위와 추위와 심음과 거둠이 계속 반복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멸하시지 않는다는 그 약속의 징표입니다. 그 약속이 없었다면 벌써 망해서 또다시 망해서 또 벌써 망했을 이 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조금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그 고난, 작은 고난에 좀 얽매여서 그렇게 힘들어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그림, 하나님의 그 크신 약속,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조금 바라보시고 여전히 고난 가운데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좀 바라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고난은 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오히려 큰 그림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고난 가운데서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도 믿음으로 이 고난을 여러분도 잘 통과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